땅의 모든 꽃들보다 향기로운 주님, 당신은 하늘의 향유 내 맘속 몰약 향낭 봄날 미풍처럼 내 품속에 오네. 맑은 아침 이슬처럼 주님 날 적실 때 목마름은 사라지고 신선함만 가득 차네. 내 맘속 깊은 곳 흠뻑 적셔주네. 누가 능히 비교하랴 아름다운 주와 주님의 빛나는 얼굴 그 귀함 내 맘 녹이네. 아름다운 자 중 아름다우신 주 영원히 뛰어난 이름 향기로운 이름 어찌 찬송치 않으랴. 내 깊은 속에서부터 주를 찬송할 때 기쁨 넘쳐나네. 사랑하는 주님에게 내 모든 것 말해. 부드럽고 온유하신 그 마음 날 붙드시니 나는 속삭이네. 주님만 내 사랑.